아, 나 궁금한 거
나가요?
저 12 월에 나가요.
있다.
어.
나 궁금한 거 있다. 그 리키 그 사격 몇 개 쏴?
어, 궁금하다. 그거.
어,
아니 원래 진짜 못 쐈는데 마지막에 쏜 게 18발 나와
뭐 20발 중에?
본드, 한입 본드.
어. 20 발 중.
진짜로 내가 이 질문 해가지고 자기 못 쏜다고 하는 남자 한 번도 못 봤어. 다 자기 다 잘 쏜대, 진짜로.
근데
아니, 나는
다 있잖아.
아니, 무슨
증명했잖아.
근데
허세야, 그거.
나는 증명했잖아.
그 전에는 막 13 발 쏴
뭘 증명하는데.
그 이월드 가서 증명했잖아.
증명했다고?
아유, 난 모르겠는데.
아니, 갑자기 말을 바꾸네?
뭐가?
어?
난 모르겠는데.
엄마.
님 한림 다트?
님 다트.
아니, 템이 왜 이래?
아니, 물론 예비군 가서 이제 죽수긴 했는데, 안 맞더라, 총알이.
<laughs>
총알이 술 취했나 봐.
그러니까 어떡할래. 만약에 내가 항상 그러지. 니들도 잘 들어, 얘들아. 어? 만약에 전쟁 나서 끌려가잖아? 괜히 앞서가지고 막 나대지 말고 뒤에도 위험하니까 중간쯤에 어디 그냥 숨어 있어. 나대지 마, 얘들아. <laughs>
그냥 도망간 것
알았어?
화이팅. 꽁지 다트야, 근데.
어. 나대다가 다 죽는 거야. 그런, 아니야, 아니야.
그치, 런쳐야지.
도망가다가 죽는다니까? 도망가다 죽어요. 그냥 어떻게 잘 숨어 있어.
아니, 무슨 얘기하는 거야, 근데 저게? 지금?
어?
전쟁 얘기하는 거 아니야?
전쟁?
<laughs>
아니,
어.
어, 전쟁 가면, 전쟁, <laughs> 전쟁 나면 괜히,
<laughs> 아니, 왜 벌써 애를 겁을 줘? <laughs> 아직 일어나지 않았.
아니, 전쟁 나면 괜히 싸운다고, 괜히 싸운다고 나대지 말고 그냥 있으라고.
아,
형들, 애기들한테 좋은 거 가르친다.
어.
아니, 그거, 그런, 아이고, 까비.
나대지 마.
이렇게 왜 이렇게 겁을 주는 거야?
<laughs>
안 그래도 대난 방송 나오고 막 그러는데.
<laughs>
어디 숨어 있어, 리키야.
그러니까 그 중간쯤에 이제 그냥 묻어가는 거야.
네.
알았지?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갈 건데.
어, 음.
도망갈 건데.
야, 키위 핀이다.
아니, 쟤들은 디코 올 것처럼 얘기하더니 왜 안 와?
오!
뭐 까다 주지 뭐.
아, 콩자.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따따따따따따따따.
어, 안 돼.
오, 내 바늘.
안 돼.
아이고 리키님 잘했는데 깨비.
좀 아쉽네. 어.
그니까 그니까. 하는 나가 보여주겠지.
그렇지.
오?
아니,
뭐야? 어?
오.
아이고, 잠깐만.
오!
아니, 잠깐만.
나이스!
자, 이거 이기면 뭐? 이거 이기면 뭐?
이거 이기면 뭐 미리 말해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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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얘기해, 먼저.
<laughs>
와, 식.
제대 한 달 늦추기? 재입대. 아따따따.
불만인데 그거 들을까? 향수 뿌리지 마.
그 가사가 되게, 어,
가사가 뭔가 까 열받아.
아, 틴탑 알지.
옛날 그룹이야?
아니, 그걸 몰라? 몰라? 옛날 그룹이니?
옛날에 그래도 한 획을 걷지, 걔네도.
맞아, 저 노래 모르는 사람이 있다고? 어,
틴탑 노래 그
우리가 너무 먹었나? <laughs> 뽀송이도 모르는데?
꼭 있어. 어, 모를
모른다고?
알아?
수 없나?
아니, 그치, 모를 수가 없지. 아, 그니까.
모를 수 있지.
이거 노래 어떻게 틀어?
뿌리지 마 들을까요?
아, 뭐?
어,
응,
듣자.
여기 저,
잠깐만, 잠깐만.
향수 뿌리지 마.
아니, 이거,
근데 나 노래 들으면 알 것 같기도 하고.
뭐야, 왜 없어?
다 검색했는데?
너무 오래돼서 안 나오나? 니키 어디 갔어?
왜 안 나와?
니키 해야 돼. 너 죽어. 거기 있다가.
와,
힐령은 어디 갔어?
노래 검색했는데 안 나와.
뭐야.
<laughs> 노래 검색하나 봐.
왜 안 나오? 왜 안 나오지?
안 나와.
아,
그 유튜브에 향수 뿌리지 마 검색하고 그 링크체로 해봐.
아, 링크채로 올려서?
어, 미으 지스 링크.
아, 신난 노래 있어.
너무 귀찮겠다, 그거.
내가 한번 해볼게.
잡아!
야.
이렇게 해야 돼?
아,
잡았어.
아.
오, 됐다, 됐다.
어, 나온다.
이 노래지.
먹어, 먹어. 아니야. <laughs>
아니 이거 먹으란 거 아니었어?
아니, 저거 긴 거.
자폭. 오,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아니야.
어, 미안해요.
아니, 뭐야, 둘이 아직까지 존댔어?
어, 이 노래 들은 것
미안해요, 그래.
나 오늘 처음 본 거 같은데?
아, 진짜?
오,
그거는 처음에
우리 말 놓을까요?
잘했어.
뭐야, 저게?
<laughs>
아니, 말 안 놓고 있었어? 지금까지?
그니까, 존대
아니,
동생아,
쓰고 있더라니까?
나 잘못 들었나 봐.
존대 쓰고 있어. 그니까.
너 없어서 맨날 내가 방장했다.
<laughs>
방장 탈출한 거야?
바로 방장 위임하죠.
아, 그렇지. 바로 이제 짬 때려야지.
아니, 하던 사람이 하는 게 낫.
이거 먹어, 먹어.
리아 오기 전에 내가 방장했어.
하던 사람이 하는 거래.
맞아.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미안해.
아이고! 엄마.
미안해, 뽀송. 아깝다, 아까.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아우, 나 왜 맨날 느려, 근데?
나도 미칠 것 같아. 어?
미칠 것 같아.
어, 어, 아,
어, 미칠 것 같아라는 노래 있지 않나?
미칠 것 같아? 아, 들어본 것 같은데? 그것도 옛날 노래 아니야?
아,
어, 미안해요.
어, 괜찮아요.
아, 미안해.
아, 좋다.
미안해요. 미안해요.
존댓말 버릇.
바로 자폭할게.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어?
<laughs> 나이스.
지금 나오는 노래가 향수 그거야?
아니, 아니. 이거 장난 아니에요.
이건 장난 아니야.
음.
장난 아니에요.
이것도 엄청 신나. 이 노래도. 저 부분이 좋아.
어, 이 부분이 끝이야, 근데.
오, 미안해.
<laughs> 이 부분이 끝이래. 맞아. 어? 여기 그거 있는데?
오핀?
이거.
뭐가 있대.
아, 뭐야?
야, 나이스.
야. 어? 잠깐만, 뽀송.
와, 잘했다.
뽀송이 내렸는데?
괜찮아, 괜찮아.
근데 자폭해버렸어.
이거 즐기, 즐기.
야, 신난다, 노래. 그치? 미치겠다. 내적 댄스 나와.
자, 한 명 뒤에 한 명 보냅니다.
우주, 우주, 우주.
한 명 더 보내요.
조심해.
아, 죽일라 그러면 어떡해. 우리 죽지 말자, 둘 다.
전 안 죽어요.
나도 안 죽어.
<laughs> 말하자마자
바로
안 죽어. 안 죽어요.
죽는데?
안 죽어요 하고 안 죽어요.
아니,
바로 사망.
님들 금기어를 말했어.
플래그 세웠다.
그러니까 flag 세우네 바로. 아, 이게 향수 뿌리지 마야. 맞아.
음.
얘네 이 노래로 건물 샀어.
맞아, 맞아.
모르겠다.
건물 샀어. 모르겠다 이러는데. 리아 취향은 아닌가 봐.
어?
그 감성이 있어.
아니, 리아야.
옛날 감성이. 잠깐만, 이거 아닌 게 아니야.
나 갑자기 그거 듣고 싶다.
오!
링딩동.
수능 금지곡. 안 돼, 뚱뚱 수능이잖아.
나 링딩동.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링링동 그건가?
갑자기 생각난다.
아, 링딩동도 좋은데.
어.
그 샤이니 노래였나?
수능이야.
어, 샤이니 노래.
어.
올.
수능 금지곡, 우리 때.
<laughs> 맞아.
오, 누구야?
아, 아.
아, 이게 맞구나.
혼자세요.
안 죽는다며요.
잘 해보세요.
안 죽는다며.
얘들아, 근데 니들 오늘 빼빼로 먹었어?
뭐야, 뭐야.
뭐야? 저녁 먹었냐고?
빼빼로 먹었냐고, 얘들아. 빼빼로 받았어?
빼빼로, 빼빼로.
아. 나 엄마한테 받았음.
빼빼로 줬어, 언니? 혹시?
어, 나?
어,
야, 나 살려줘!
나는, 나는 빼빼로, 나 빼빼로 안 사주고 그거 뭐야.
키위한테. 어, 뭐 사줬어?
아, 우리 내일이, 아니, 우리 내일이 600일이거든.
아, 아, 그럼 내일 먹으면
그래가지고, 어, 그냥,
오.
되겠다.
그냥 뭉쳐서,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축하, 축하. 오, 뭉쳐서 그냥 하기로?
그냥 뭉쳐서,
알겠어. 600원 준대. <laughs>
음. 그래가지고 난 그냥 볶아 사줬어.
어.
저거 계좌 치다가 죽었어.
<laughs>
아, 웃기다.
<laughs> 빼빼로 지금 편의점에서 얼마지? 나 옛날에 1,000 원이었던 것 같은데.
1,800원이던데? 네, 봤어.
마트에서는 1,500원.
응.
와, 개비싸다.
마트는 1,500원? 개비싸. 옛날에 1,000원이었어. 진짜. 생각난 김에 먹어야겠다.
야, 형, 그 뭐, 딸기 몽쉘 좀 사다 줘봐.
잠깐만.
<laughs>
이거 드셈.
오, thank you.
근데 그 요새 마트에서 다 팔더라.
어, 뭐야?
잠깐만, 나 죽을 것 같다.
이거 드셈, 이거 드셈, 이거 드셈, 이거 드셈,
아싸.
야!
이거 드셈, 이거 드셈.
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그러니까 우리 둘이 남았어?
네, 맛있는 거 많아.
자, 그 이제 우리 그 여장부들만 남았어. 화이팅하세요.
너무 느리다. 아니, 애들이 왜 이렇게 사나워, 파랑새.
미안해.
잠깐만.
네.
아, 왜 이렇게 사나워? 잠깐만.
아니, 누구야, 누군데 저렇게 <laughs> 징그럽게 따라다녀?
아유, 클럽인 줄.
아, 진짜.
와, 아, 끈질겨. 아.